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미적분 문제풀이 함수의 극한에 들어왔네요. 오케이? 고통의 시간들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자, 봐봅시다. 자, 문제, 확인 문제 하나씩 봐볼까? 자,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자, 함수의 극한은 가장 기본적으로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치해야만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그랬죠. 오케이? 자, 그럼 여기 얘는 지금 무슨 함수야? 다항함수잖아. 다항함수는 항상 좌극한과 우극한 일치하는 거죠. 그러면 문제를 꼭 직접 대입하듯이 푸는 형태로 3. 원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건데 다항함수는 항상 일치하니까. 2번도 얘가 다항함수니까 그냥 항상 일치하니까 2에 수렴한다 이 소리지. 오케이? 무리함수도 어떻게 되는 거야? 무리함수도 자, 좌극한과 우극한 일치하는 거니까 루트 이걸 대입하면 2 더하기 2가 돼서 뭐가 되냐? 2가 된다 이 소리죠. 오케이? 자, 4번은 지금 뭐냐? 분수함수지. 분수함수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x가 무슨 값으로 갔을 때 분모를 0을 만드냐 안 만드냐 이게 중요한 거였죠. 네? 얘는 0을 만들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 직접 대입하는 형태로 푼다 이 소리지. 2분의 2니까 뭐가 돼? 1. 이렇게 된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갔죠? 이해 갔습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확인 문제 2번 문제 봐보자. 자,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을 구하라고 그랬어. 자, 여기 봐봅시다. 얘는 2의 우극한이지. 그럼 2의 우극한이 오른쪽으로 가면 어디에 수렴한다 이 소리야? 1에 수렴한다 이 소리네. 보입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2의 좌극한 어떻게 돼? 2의 좌극한은 값은 항상 y축을 본다고 그랬죠? 얘도 1에 수렴한다 이 소리네. 오케이? 얘는 3의 우극한, 3의 우극한. 그럼 값은 뭐가 되냐? 2가 된다 이 소리죠. 오케이? 3의 좌극한, 3의 좌극한이니까 값은 뭐가 되냐? 0이야. 이거 제일 주의해라. 3의 좌극한에서 여기 3 쓰는 애들 되게 많아. 알겠어? 알겠지? 그래요. 자, 일단 이거 이어서 가봅시다. 너무 짧아서. 자. <clears throat> 자, 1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다음 극한값을 그래프를 이용하여 구하여라고 그랬어. 여기 봐봐. 자, 얘는 지금 limit x가 2로 갔을 때, x가 2로 갔을 때 분모가 0으로 가버렸죠. 예? 그러면 분자가 지금 어떻게 돼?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x 마이너스 6, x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자, 선생님이 그때 정서가 얘기했지. X가 2로 간다는 소리는 x가 2라는 소리 아니야. 아니야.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라는 놈은 0에 가까이 간다는 소리지 0이라는 소리는 아니죠. 0이라는 소리가 아니니까 얘가 이렇게 나눠질 수 있다 이 소리예요. 알겠어? 그리고 나면 얘가 뭐가 남아? 다항함수만 남으니까 2 마이너스 6이어서 얘는 어디에 수렴해? 마이너스 4에 수렴한다 이 소리지. 오케이?
물론 얘가 지금 무슨 꼴이냐? 0분의 0꼴이잖아. 그럼 로피탈 정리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자, 얘도 마찬가지. 지금 0분의 0꼴입니다. 그럼 limit 원래대로 풀면 위에 거 지금 인수분해하면 x-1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고 x 마이너스 이렇게 날아간다 이 소리죠. X가 1로 넣으면 얘는 어떻게 되냐? 1의 제곱 더하기 1 더하기 1이니까 어디에 수렴해버려? 3에 수렴해버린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이해 가지? 그쵸? 자, 그러면 자, 2번 문제 봐볼게. 2번 문제를 보면 여기 봐봐. 자, x가 1로 갈 때, 자, 얘는 limit x가 1로 갈 때, 얘는 로피탈로 한번 풀어볼까요? X가 1일 때는 0분의 0꼴이 돼버리니까. 오케이? 밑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버려? 1 돼버리고, 위에 거 미분하면 2x-4죠. 예? 그런 다음 0분의 0꼴이 사라졌으니까 여기 되면 2 빼기 4 돼버리니까 뭐가 되냐? 마이너스 2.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는 봐봐. X가 1로 갔을 때 얘는 지금 0분의 0꼴이네. 루트가 있으니까 정서가 어떻게 해줘야 되지? 유리화를 해준다, 이 소리야. 자, 여기서 지민아, 유리화를 하는 이유가 뭐냐? 0분의 0꼴을 만드는 그 인수를 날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루트 x 플러스 1을 여기다 이렇게 곱했어. 분자 분모에. 그럼 여기 봐봐. 얘들아, 알고 가야 된다고 그랬지? X가 1로 갈 때 여기를 전개하는 순간 개판돼 버리는 거야. 우리가 이걸 전개하면 x 마이너스 1이죠. 맞지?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없어진다 이 소리잖아. 그리고 나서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1 더하기 1은 2. 이해 갔어요? 자, 우리가 어떤 짓을 하는 소리는 뭐냐면 0분의 0꼴에서 그 인수를 날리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그랬어. 그치? 그거 명심합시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3번에 문제 봐보겠습니다. 자, 얘는 뭡니까? X가 무한대로 왔어요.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어디에 수렴해? 0. X가 0으로 하는데 x제곱분의 1의 그래프네. 자, 선생님이 이 x제곱분의 1의 그래프 그림 방법 꼭 알려드렸습니다. 오케이? 자, x제곱분의 1의 그래프는 x가 0으로 왔으니까 분모가 0으로 하는데 x제곱분의 1의 그래프가 이렇게 용솟음치는 형태의 소리죠. 그럼 여기 봐봐. 좌극한도 양의 무한대, 우극한도 양의 무한대지. 그래서 얘는 그냥 뭐가 돼? 양의 무한대야. 얘들아, 얘가 지금 무슨 개념이냐면 얘가 진정한 무한소의 개념이야. 무슨 말 알겠어? 우리 친구들 중에, 너희 친구들 중에 선생님 누누이 얘기하지만 얘를 양의 무한대로 하는 애는 병신 중에 3병신이야. 알겠어요? 이런 친구들하고 놀면 안 됩니다. 얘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양의 무한대로 갈 때는, 아니, 우극한으로 갈 때는 양의 무한대로 가버리고, 이건 그래프 그려서 해야 된다고 그랬지? X분의 1의 그래프를 그리면 우극한으로 가면 양의 무한대고 좌극한으로 가면 음의 무한대 이렇게 돼버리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치? 이렇게 답을 써야지. 이걸 아무 생각 없이 무한소의 개념은 0.1분의, 자, 분자는 가만히 있는데 분모가 점점 작아지면 그게 양의 무한대로 간다. 그게 무한소의 개념인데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게 얘란 말이야. 알겠어? 오케이? 이거 이해 잘 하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자, 해봐. 뭐야, 아침부터 기분이 별로 안 좋네? 괜찮은 거죠? 자, 해봐볼게. 우리 친구들이 다 내성적인 성격이었나? 자, 해봐볼게. 우리 정석이는 눈이 오면 힘들대요. 어? 다현이는 왜 갑자기 다현이도 말이, 지민이는 말 잘했는데. 지민이 요새 스트레스 많이 받아? 집에만 있으니까? 지민아, 나가. 오늘도 눈싸움하러 나가는 거 아니야? 자, 여기 와보자. 3번. 얘는 뭐가 됩니까? 보자마자 양의 무한대로 발산해버리죠. 자, 4번은 봐봐. 물론 얘를 x가 음의 무한대로 왔을 때 직관이 좋은 애들은 얘를 그냥 한 방에 지지버리기도 해. 근데 선생님 계속 뭐라고 그랬어? X가 음의 무한대로 왔을 때는 x 대신에 뭘 취하라고 그랬어? 마이너스 t를 취하라고 그랬지. 그러면 limit t가 양의 무한대로 왔을 때 x를 마이너스 t에 넣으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버리냐? 음의 무한대로 발산해버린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가보자. 자, 얘 역시도 마찬가지. x가 음의 무한대로 갔죠. 네? 그러면 limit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넣으면 어떻게 돼? T가 양의 무한대로 왔을 때 2 더하기 t분의 1 이렇게 돼버리죠. 네? 그러면 어떻게 돼버리니까? 0으로 가버리는 거죠. 그럼 남는 게 뭐밖에 없어? 2. 2에 수렴한다 이 소리죠. 자, 이 그래프는 어머? 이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야? Y는 x-1의 제곱분의 1의 그래프는 y는 x제곱분의 1의 그래프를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자, y축, x축인데 x축으로 1만큼 이동시키면 여기가 1이 되는 거고 여기가 양수니까 용소수. 맞지? 얘가? 자, x가 1로 갔을 때 분모가 0으로 가니까 그래프 그렸다 이 소리지. 좌극한, 우극한 다 양의 무한대로 발산. <laughs> 또 이것도 또 걱정되는 게 선생님 좌극한과 우극한 일치해요. 수렴하는 거 아닙니까? 허벌나게 쳐맞습니다. 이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봐. 3번은 보자마자 뭐니? X가 양의 무한대로 갔을 때 x제곱 있으니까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죠. 오케이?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X가 음의 무한대로 갔으니까 x 대신에 뭐 넣어? 마이너스 t. 그럼 limit t가 양의 무한대로 갔을 때 마이너스 루트 4 더하기 t 이렇게 돼버리죠. 예? 그러면 어디로 가버리겠어요? 음의 무한대로 발산해버리겠지. 이해 갑니까? 그죠?
자, 여러분, 진짜로 함수의 극한은 특히 기본 개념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함수가 어떤 함수냐에 따라서 내가 이거를 푸는 방법이 정말 중요하니까 이 함수의 극한은 초반에 한번 마탱이 가버리면 계속 마탱이 가버리는 거예요. 어? 알겠지? 그래요. 자, 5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좋군요. 여러분들의 표정이 좋아요. 어? 자, 함수 fx가 이렇게 있어. 얘의 극한값을 구하라 그랬지. 물론 제일 좋은 방법은 얘들아, 얘가 이런 문제가 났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뭔지 아니? 그래프를 통해서 구하는 거야. 어? 얘들아, 수능 문제나 모의고사 문제는 그래프를 구하는 문제밖에 나오지 않아요. 알겠습니까? 그럼 x가 1보다 크거나 때 x 플러스 1의 그래프는 요렇게 그리니까 x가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것만 의미가 있다 이 소리죠. 그 다음에 x가 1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3x 플러스 2야. 그럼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2의 그래프는 절편이 2죠. 그 다음에 1일 때는 1일 때의 값이 뭐가 되냐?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이지. 맞냐? 그래 안 그래? X가 1일 때를 넣으면 뭐가 돼? 마이너스 1이잖아. 그지? 이렇게 그린다 이 소리죠. 이게 지금 fx의 그래프란 말이야. 됐습니까? 그럼 x가 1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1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이렇게 가면 얘는 어디에 수렴해버려? 1에 수렴한다 이 소리지. X가 1의 좌극한으로 갔을 때는 어떻게 돼버리냐? 마이너스 1에 수렴한다 이 소리야. 오케이? 선생님 지금 뭐 잘못한 것 같은데? 1일 때 2죠. 선생님 바보네. 이거 그래프 잘못 그렸습니다. 이렇게 그려야 되는 거지. 왜 이래? X가 1의 우극한 갔을 때는 2죠. 예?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여기 봐봐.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은 없다, 이 소리야. 자, x가 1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x가 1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지니까 이때의 함수 fx는 x 플러스 1을 써야 되는 거고, x가 1의 좌극한에 가까워졌을 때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2로 써야 된다, 이 소리죠. 그래서 여기다 넣어서 그냥 계산, 1 넣으면, 여기서 1 넣으면 2고, 여기다가 1 넣으면 마이너스 1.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다, 이 소리야. 알겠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지 뭐. X가 2보다 클 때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5를 넣고, x가 2보다 작을 때니까 얘는 2x 제곱 마이너스 5를 넣자, 이 소리야. 오케이? 여기다 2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 그럼 마이너스 6 더하기 5니까 뭐가 되냐? 마이너스 1이지. 여기다 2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 8 마이너스 5니까 얘는 뭐가 돼? 3이죠. 이해 갔습니까? 에? 그럼 얘는 마이너스 1이고 얘는 뭐가 돼? 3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어요? 그치?
이해 갔지? 그래요. 자, 반응들이 별로 없어서 지금 알고 있는 거죠? 모르면 조금이라도 모르면 얘기하세요, 정석이. 자, 함수 fx가 이렇게 주어졌어. 이때 limit x가 마이너스 3의 값을 주어라고 그랬어. 자, 절대값이 있는 함수의 극한이죠. 그럼 여기 봐봐. limit x가 마이너스 3이니까 얘는 처음에 뭐 따져봐야 돼? 우극한 따져봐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x 더하기 3이야. 그럼 생각해봐. X가 마이너스 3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지고 있어. 그럼 얘는 어떻게 돼버리냐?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버려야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3의 좌극한 따져봐야 된다고 그랬지. 그치? x가 마이너스 3에서 작은 거에서 가까우니까 얘는 뭐가 돼버려? 플러스 돼버리니까 그냥 나오면 되죠. 그죠? 이해 갑니까? 그럼 이 경우에는 뭐 돼버려? 마이너스 1 돼버리죠. 마이너스 x 더하기 3 돼서 이렇게 좀 마이너스 1이고 얘는 1 돼버린다, 이 소리지. 그럼 어떻게 돼? 우극한의 값과 좌극한의 값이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극한값 존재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얘들아, <clears throat> 항상 함수의 극한은 항상 좌극한과 우극한을 따져보고 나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이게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야. 알겠지? 자, 8번 문제도 봐봐. limit x가 1로 갔을 때 절대값이 있습니다. 절대값 x-1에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4 얘의 극한값을 조사하라고 그랬어. X가 1에 가니까 우극한 좌극한 따져줘야 된다 소리지. 우극한으로 왔어. X가 1보다 큰 쪽에서 가면 얘는 어떻게 돼버려? 그냥 나와버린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4고요. Limit x가 1에 좌극한으로 왔을 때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붙어서 나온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네. 맞죠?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4는 인수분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왜 이렇게 째지면 얘는 어떻게 돼버리냐? Limit x가 1에 우극한 왔을 때 x 마이너스 4니까 1을 넣으면 얘는 뭐가 돼버려? 마이너스 3 이렇게 돼버리네. 얘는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4죠. 이렇게 주어지면 얘는 어떻게 되냐? Limit x가 1에 좌극한으로 갔을 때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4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1을 넣으면 어떻게 되냐? 3 된다 이 소리죠. 오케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우극한과 좌극한의 값이 어떻게 되냐? 다르다 이 소리죠. 얘가? 그럼 얘는 극한값이 존재해 안 해? 안 한다 이 소리네. 이해 갔습니까? 그치? 자, 23쪽까지 한번 끊어서 가보겠습니다.